찍어달라며.
응.
잡아야지 찍지.
잡아. 여기서 앉아서 할까? <laughs> 리들샷 삼백 boosting 앰플. 두 개 들어있는 건가? 여섯 개 들어있는 거야?
응.
아, 그게 하나 다 하는 거야?
그건 모르겠어.
아.
초점이 원래 잘 안 맞나?
응.
내 생각에 밝지 않아서 안 맞는 것 같아. 어두워서.
여기 보고 갈게 그럼. 생긴 건 그냥 로션이야. 오, 뭔가 따가워. 어, 따가워 진짜.
눈에 하지 마.
어. 오, 따가워. 너무 신기한데? 어떻게 로션이 따가울 수가 있지? 아름다워지기 위해선 고통을 참아야 합니다. <laughs> 눈물 참으면 오만 원 줘요? <laughs> 솔직히 이거 삼백이라 그렇지 막 팔면 되는 거 그런 거 하면 진짜 눈물 나겠는데? 하얘지는 거 맞겠죠? <laughs> 안 하얘지면 고소할 거야. <laughs> 무슨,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어, 뭔 느낌인지 알겠다. 테이프를 착 붙이고 테이프 떼는 느낌. 뭔지 알지?
흡수돼?
근데 이게 개별 포장이라 되게 좋다. <laughs> 너무 아프지 마. 어우, 어우.
이렇게까지 해야 돼? <laughs> 이렇게 아픈.
아, 무슨 느낌이야? 부직포로 얼굴 싸는 느낌이야. 손에, 손은 안 따갑다? 근데 얼굴은 따가워.
신기하다.
그니까 너무 신기하다.
오픈, 오픈런에서 할 만큼 괜찮은 것 같아? 효과를 봐야 알 것 같아.
내일 아침 효과를 봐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썸네일 뽑네, 썸네일.
<laughs> 너도 해봐.
응, 세수하고.
와, 전기 충격 받는 것 같아, 얼굴에.
안 빨개지나? 막 딱히 빨개지는 건 모르겠네.
지금 손을 이렇게 만지는 게 이게 다 지금 따가워. 그렇지만 참는 거야.
음.
난 강하니까. 이어. 손은 안 따가운 거야, 진짜. 얼굴이 엄청 약하게 약한가 봐.
손 이렇게 해봐.
아우, 목 해야 되나? <laughs> 어, 목은 안 따가워. 덜 따가워. 내 얼굴이 진짜 따갑다. 어우. 내일 아침에 기대해주세요.
Feel like falling deeper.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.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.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. No, I can't, just can't.